자문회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기획자금팀장 홍인기 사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김태일 총장하고 하혜수 교수님이 공론화 추진위원장, 공동위원장을 하셨기 때문에 그 전에 준비가 다 돼가 있는 상태인데, 특별히 우리 자문위원회의 전직 의장님들이 이렇게 한꺼번에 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 통합은 왜 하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살려고 하는 겁니다. 살려고. 그냥 있으면 쓰러져 죽을 것 같습니다. 다 수도권으로 빨리 들어가고 모든 게 경쟁이 안 됩니다. 모든 게. 대한민국 완전히 수도권 공화국입니다. 그 한강의 기적을 만드는데 수도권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 경북 사람이 가장 많았습니다. 경북이 최초 인구 통계 냈을 때 49년도에 우리가 16%, 321만, 2천만 명 중에 그때 2016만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10%가 안 됩니다. 대구 경북이. 가장 많이 빠져나가는 데는 호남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모든 걸 하면은 수도권 위주로 다 돌아갑니다, 나라가. 그래서 지금 최고 난제인 저출생 문제도 수도권 문제입니다. 이거는. 수도권에서 아기를 가장 적게 놓습니다. 이외에 지방 소멸 이런 거 막으려면 어떻게 하겠느냐. 그래서 저는 500만 원 단위 이래가 TK, PK, 호남, 충청 이래 4개 권역을 묶어야 된다. 그래야지 수도권과 대립각을 세울 수 있고 경쟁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살려고 통합하는데, 그 이제 지난번에 권영진 시장님 있을 때 저하고 준비를 많이 했었습니다. 여론도 한 60% 정도는 찬성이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지방선거가 다 오는 바람에 그냥 다음에 하자 이랬던다가 홍 시장님이 들어오시고서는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이래가 2년을 그냥 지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홍준표 시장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통합을 한번 다시 이야기하면은 자기가 호응하겠다. 그래서 제가 그래 하면 안 되고 자기가 먼저 이야기해라. 그러면 내가 호응해서 같이 갈 수 있지. 내가 하자 하면 잘못하면 또 삐끼가 안 하려고 하면 안 되니까. 이거는 후손들을 위해서 절체절명의 일인데 누가 앞장서고 뒤에 서고가 필요 없다. 그래서 7월 1일 날 제가 2주년 기자회견을 하니까 기자분들이 홍 시장이 누구한테 끌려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내 아까를 누가 끌든 간에 목적지를 가야 되니까 앞에 끄는 사람이 있으면 뒤에 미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걸 누가 끌고 밀고로 생각하면 안 되고 어떻게 목적지를 잘 갈 수 있느냐, 이게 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뭘 해야 되겠느냐 이거야. 뭐를. 단순 통합을 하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방 자치를 선거만 해놨지 실제로 임명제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관선 때나 지금 민선이나 거의 행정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중앙의 권력을, 중앙의 권한을 우리한테 내려주지 않으면 행정통합은 큰 의미가 없다. 저는 시도지사 협의회장 할 때 그때 이미 특행기관, 특별행정기관, 우리한테 와 있는 그런 기관들 우리한테 내놔라. 중소기업청, 왜 자기들 우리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을 자기들이 다스리냐 이거야. 우리가 직접 지원해주고 또 필요한 거 우리가 인력도 제공하고 이런 걸 직접 우리가 해야 되지. 또 환경 문제, 낙동강 물이 안 좋다. 그럼 누가 답답하냐 이게. 옆에 사는 사람이 답답하지 멀리 서울 사람이 답답하냐 이게. 왜 너희들이 이거 환경 문제를 다 관리하냐. 심지어 작년에 홍수가 났는데 경주의 대종천이라고 있습니다. 거기를 10,000제곱미터, 그래 3,000평을 하상을 모래를 끌고 내려면 이 사람들한테 환경부에 허가가 나야 됩니다. 우리 지방 하천인데 세 번이나 바꾸자 했습니다. 세 번이나. 그래가 홍수가 났습니다. 하상이 높이가 방천뚝하고 같습니다. 그래도 보지도 않고 안 해줍니다. 보지도 않고. 그 왜 너가 그런 걸 관리하냐. 그때 제가 소송 내려가다 참았습니다. 그런 권한을 우리한테 달라. 산업단지 우리가 만들어 써야 되지. 대학을 우리가 관리해야지. 왜 대학을 멀리 있는 사람이 관리하냐. 이런 권한들을 받아서 자치다운 자치를 해야 된다. 그건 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돈 버는 공장을 왜 법인세라 해가지고 중앙에서 다 받느냐 이거야. 삼성 공장이 구미에 있으면 구미 세금을 내야 되지. 왜 이 사람 서울에서 다 세금 갖다 내냐. 그런 것까지 다 바꾸려고 하면 힘이 드니까 우선에 기본은 제주도 특별자치법이 있고 강원도 특별자치법, 전북특별자치법 있는 거 그거는 기본으로 다 받고 민주당에서 우리 대구 경북만 하면 잘못하면은 더 이상 해달라면은 많은 난관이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광주 전남이 같이 들어가야 된다. 광주 전남이 함께 들어가야지 국회 통과가 쉽다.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데 오늘 자문위원님들께서는 그야말로 자문을 잘 하셔서 우리 도민들이 적극적으로 호응할 수 있게 또 연구단에서는 뭐를 우리가 받아올 거냐 핵심을 좀 빼가지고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 도와주시고 저는 대구 경북 500만이 되면은 현재보다 훨씬 나은 삶을 할 수 있고 북부 지역이 걱정을 하는데 북부 지역은 현재보다 더 좋아질 안을 가지고 협상을 해야 됩니다. 북부 지역의 안이 이 대구로 다 빨리 늘어나 아니냐 이렇게 걱정들 많이 하는데 북부 지역에 뭘 할 거냐 이런 것들도 연구단에서 또 자문위원들께서 많이 지원해 주시면 저는 그저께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현재 도청 이상 수준이 돼야 되지 이 수준 이하로 가면은 안동 예천을 중심으로 북부 지역에서는 절대 반대할 거다. 그래서 그 이상 뭔가 선물을 만드는 방안을 그 준비를 좀 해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살려고 하는 거니까 몸부림쳐야 됩니다. 몸부림치지 않으면 그대로 주저앉을 것 같은 그런 생각하에 이걸 시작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료를 중심으로 간략하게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행정통합의 기본적인 방향, 필요성, 목표 부분은 지사님 말씀하셨듯이 수도권에 대응하는 500만의 규모 경제권의 이제 실현을 통해서 그 바탕으로 남쪽으로 부울경, 서쪽으로 호남, 그리고 충청, 강원까지의 초광역 전략을 구사해서 수도권에 대응하는 그러한 생활경제권 체제를 완성하자는 기본 방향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실현을 위한 세부 목표 차원에서는 신균형 발전 전략과 초광역 발전 전략들을 구체화해서 실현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방소멸, 지사님께서 지방시대 정책과 지금 저출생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이 상황 역시 그 필요성과 위기 인식은 건전은 똑같은 문제입니다. 결국 통합도 지방소멸과 저출생의 국가사회 지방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공통적 목표와 상황 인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전체적인 방향과 목표로 통합이 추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페이지 3페이지 보시면 지난 21년 2년에 걸친 공론화 과정과는 별개로 최근의 통합 추진 경과는 지난 5월 17일 국회의원 당선인 간담회에서 지사님과 대구시장님이 통합의 추진 입장이 발표되면서 그간 양측 기조실장을 실무단장으로 한 실무단이 구성이 되어서 2차례에 걸친 공식 실무협의가 있었고 지난 6월 4일 4대 기관장 통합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6월 중에 오늘 참석하신 자문위원회와 연구지원단을 위촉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간 통합추진단의 대구 측과의 실무협의는 진행되어 왔습니다만 자문위원회와 연구지원단의 공식적인 회의는 오늘 첫 회의가 되겠습니다. 그 방향 속에서 유념하실 절차는 4대 기관장 간담회입니다. 지사님께서 이 통합 간담회를 특별히 의미를 두었던 것은 정부가 이 통합에 대한 방향에 공감하고 대구 경북의 개별 문제가 아닌 정부 전체가 국가 행정체제의 개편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협력 지원한다는 그 담보와 약속을 받아내지 않으면 통합 추진은 무의미하고 필요 없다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기관장 간담회에서 그러한 정부의 입장 확인과 그 방향에 대한 약속을 받아내는 의미고, 다행히 기대했던 대로 정부가 적극적인 지원과 협력 의지를 천명했기 때문에 이후에 본격적인 통합의 절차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이후 통합의 가장 중요한 중앙대비 협의 과제의 주요 항목들입니다. 먼저 지사님께서는 연방제에 준하는 완전한 분권형 통합자치 모델에 대한 그 기본 원칙을 재차 강조하고 계시고요. 내용적으로는 교육, 경찰, 소방에 포함한 이러한 행정적인 실질 권한 확대까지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이 부분은 최근에 그 통합자치도 같은 그 특별자치도 같은 여러 사례들이 있으나 우리 통합은 단순 특별자치도와는 격과 형태가 다른 그 새로운 형태이기 때문에 훨씬 더 큰 분권자치 모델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사님도 언급하셨습니다마는 특별지방행정기관의 이양 부분이 상당한 핵심 과제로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기관의 이전 문제는 단순한 어떤 기능 이전을 떠나서 과거의 통합 사례나 특별자치도 사례에서 이러한 단순 기능의 일부 이관은 후속되는 조직이나 인력, 예산 문제가 수반되지 않으면 오히려 부담과 또는 축소, 위축을 초래했지 그 실질적인 그 통합 효과가 부족하다는 많은 경험과 전문적인 의견에 따라서 권한 이전과 병행해서 그것을 수행하고 실행할 조직과 인력, 예산까지 함께 보장받기 위한 측면의 문제도 함께 있는 그러한 협의 과제가 되겠습니다. 아울러 통합자치단체에 대한 재정적 인센티브 부분도 가장 중요한 문제로 지금 협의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분들이 통합을 하고 나면 1 플러스 1이 2가 돼야 되는데 1.5나 1의 개념으로 오히려 재정 규모나 지원의 내용이 축소, 위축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지사님께서는 최소 통합자치단체에 대해서는 2 플러스 알파의 재정 규모 보장 부분을 강력하게 주장을 하시고 계시고, 아울러서 통합에 소요되는 비용, 이후에 연계되는 간접 비용까지 전체적인 비용도 국가 차원의 지원을 시장님과 함께 강력하게 요청하셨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저희가 공론화 과정에서의 여러 과정을 대표 봤을 때 자치적인 논의는 상당히 많이 진전되고 정립되었으나 정부 차원의 참여와 협력이 공식화되지 않은 부분에 아쉬움이 많이 지적되고 있어서 이번 통합 과정은 정부 차원의 특별법 제정과 범정부 지원단 구성 부분을 전제조건으로 강력하게 요청하셨고, 정부도 이에 대해서는 이의 없이 신속한 추진단 구성과 적극적인 지원을 재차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대통령 경선 민생 토론회에서도 행안부 장관이 공식적으로 적극적인 지원 협력 의지를 천명했습니다. 4페이지에 보시면 아까 지사님 잠깐 설명했듯이 이와 같은 앞페이지의 자치권과 행정적 특례 인센티브 보장의 전제 조건을 바탕으로 세부적인 내용에서는 지금까지 논의되고 제도화되었던 많은 특별자치도와 권한분권 사례를 전부 조사해서 거기에 제시된 분권 위임 사례는 전부 다 기본으로 하고, 우리는 광역통합의 첫 사례이기 때문에 거기에 더해서 대구 경북 특화 발전을 위한 각 분야별 특례 과제를 추가적으로 발굴하고 있습니다. 예시적인 부분에서는 지사님이 하천준설이나 이런 부분도 예시하셨지만 어떤 학교의 건설 운영 문제 같은 것, 그리고 각종 관광이나 이런 지역 개발을 하기 위한 다양한 그런 자율적 권한을 강하게 요청할 계획입니다. 지사님께서 요청해 주신 대로 자문위원회와 특히 연구지원단 쪽에서는 앞으로 정부와 협의 내지 안을 확정하기 위한 이러한 분야의 각종 행정적 특례 내용에 대한 많은 제안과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5페이지는 민간통합추진단 구성체계로 진행되고 있는 현 체제를 간략하게 설명했습니다. 대구는 현재 행정통합추진단이라는 실무행정체계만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사님의 강조 방향대로 도청의 행정통합추진단 체계는 기본으로 하되 무엇보다 지역과 도민과 민간 전문의 다양한 의견 수렴과 이 통합된 의견이 전제이기 때문에 통합자문위원회와 연구지원단을 더 추가한 민관 합동추진체계를 갖추라는 것이 처음부터의 방향이었습니다. 그에 따라 위원님들이 흔쾌히 그러한 중요한 책임을 맡아주셨고 말씀드린 대로 오늘 첫 회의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도청에 지금 저희들이 부서협력체계로 구성된 통합추진단 체계는 5페이지 하단의 부서 담당 체계와 같습니다. 그리고 6페이지입니다. 현재 통합이 진행될 경우에 각 북부권의 여러 가지 우려사항들이나 많은 부분의 고민이 있습니다. 지사님께서 강조해 주신 대로 통합 절차와 병행해서 단순한 통합과 정부 협의에 병행해 대구 경북의 통합 발전 구상과 전략들도 재편 정비 강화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참고로 지난번 공론화 과정에서의 통합 발전 기본 구상에서는 북부권, 서부권, 동부권이라는 3축의 발전 구상 체계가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다만 지금은 그때는 내지 명확화되지 않았던 통합신공항 권역이라는 새로운 어떤 발전축과 중심축의 형성으로 인해서 이러한 부분은 앞으로 논의가 필요합니다만은 그 대구를 남부권으로 포함한 통합권역을 중심으로 한 일단 동서남북 권역 방향으로 대략적인 균형 발전의 방점을 두고 전략을 재구성하고 있습니다. 대략 예시적인 차원에서 권역별로 구성하고 있는 프로젝트의 내용은 6페이지 하단에 각 권역별 표시된 내용과 같습니다. 그리고 7페이지에 낙동강 금호강 형산강이나 백두대간 낙동정맥, 신정미 만항이나 신공항 같은 통합대구 경북의 중심적인 축이 될 그러한 발전축 역시 과거부터 있어왔던 사업체계를 바탕으로 하되 통합에 따라서 그 내용과 방향을 재구성 확대해야 되는 그런 상황 주제에 있습니다. 참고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8페이지에는 앞서 통합의 방향과 목표에 제시했던 것처럼 대구 경북의 통합의 가장 큰 그 다음 단계는 그 바탕으로 한 부울경, 호남, 충청, 강원과의 대외적인 초광역 발전 전략을 국가적으로 체계화해서 수도권에 상응하는 체제를 갖추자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인데, 그렇게 된다면 이러한 초광역 전략도 전부 재구성되어야 됩니다. 충청 강원권을 분리 표시했으나 저희들 입장에서는 통합대구 경북의 역시 대외 동서남북 권역 방향으로 해서 동쪽의 환동해 약해권, 호남권, 영남권, 중부 내륙권이라는 구상체계를 가지고 각각 거기에 따르는 발전 전략을 지금 검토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에이펙이라는 그 글로벌 행사를 유치하는 쾌거를 이룬 상황에서 이러한 국가적 세계적 행사를 통합과 연계하여서 어떻게 발전 구상과 통합의 이런 힘으로 연계 승화시키느냐의 과제도 중요하기 때문에 구상 관련해서도 앞에 구상도 함께 포함해서 검토하려는 내용입니다. 9페이지와 10페이지는 제목만 있는 내용에 대해서 위원님들이 조금 궁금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중에서 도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해서 지사님께서 그저께 하반기 그 도정운영 방향 브리핑에서도 자료로 제안한 내용 중에 간단한 그 취지와 기본 방향을 추가 설명해서 정리한 자료 내용입니다. 참고로 검토를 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그간의 간단한 경과와 지사님께서 그 기본 방향으로 제시하고 있는 통합의 주요 내용과 발전 구상에 대한 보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대구경북통합자치단체 특별법안과 연구원 운영에 관해 간략히 보고드리겠습니다. 이 법안은 경북연구원에서 초안을 작성하였고 구체적인 법안 작업이 한국법제연구원에 요청되어 1차 법안은 7월 말까지 완료될 예정입니다. 간략히 설명드리면 총칙, 통합자치단체의 설치 및 운영, 자치권 강화, 비수도권 경제수도 건설 등 4편 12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1편 총칙은 통합자치단체의 목적과 적용 범위, 국가와 대구경북통합자치단체의 책무, 다른 법률과의 관계 등으로 구성됩니다. 2편은 대구경북통합자치단체의 설치 및 운영에 관련하여 제1장 대구경북통합자치단체의 설치, 제2장 대구경북통합자치단체의 지원위원회 설치 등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제3편에서는 대구경북통합자치단체의 자치권 강화와 관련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제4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4편의 제목은 비수도권 경제수도 건설이라는 큰 비전을 정하고 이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으로 6개 장을 제시했습니다. 우선 첫째, 첨단 과학기술 분야에 대한 연구개발을 지원하여 AI, 메타버스, 바이오 백신, 반도체 등 신산업 분야에 집중 투자하여 산업 경쟁력을 강화합니다. 제2장은 효율적인 토지 이용과 신공간 구성입니다. 이를 위해서 권역별 경제권을 설정하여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 개발 사업을 계획적으로 시행하여 친환경 도시를 조성하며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합니다. 또 경북의 특성을 반영한 강산의 친환경 개발 전략도 추가하였습니다. 제3장에서는 글로벌 인재 양성과 교육 환경 조성으로 초중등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대학의 혁신 역량을 강화하며 주민을 위한 평생교육 기반을 구축합니다. 제4장은 경북 고유의 문화관광 예술 분야를 활성화하고 제5장에서는 지역 간 균형 발전을 도모하며 저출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을 추진합니다. 마지막 제6장에서는 대구 경북공항의 조기 조성 및 민간투자 활성화, 지역교통 및 SOC 기반 구축, 재난안전 대응 역량 강화와 주민생활복지 향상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법에 제시된 분야별 세부 항목을 중심으로 통합연구지원단에 참여하고 계신 많은 자문위원들의 지속적인 자문과 의견을 수렴해 나갈 것입니다. 또 향후 로드맵에 따라 특별법 및 시행령, 시도민 설명회, 다양한 토론회, 언론 캠페인 등의 적극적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셋.
예, 마치겠습니다.